묻어나는 편지 하나.
파리의 연인. 어우, 멋지다.
멋있습니다.
멋있다. 네.
예, 제가 읽겠습니다.
아, 네네, 그렇게 하도록 하죠.
예.
전남 순천시 연향동에 사시는 김미선 씨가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것은 바로 파리. 그 중에서도 까맣고 커다란 똥파리입니다.
그 파리가 아니에요?
불란서 파리가 아니었어요.
아, 그 파리 아니었어요?
제가 파리를 끔찍하게 싫어하는 것은 바로 <laughs> 초등학교 3학년 때입니다. 사건이 일어난 그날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학교가 끝나자마자 제 짝꿍 은자와 함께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은자. 은자 좋다.
한여름에 뜨거운 태양을 등지고 집으로 향하는데 그날따라 등에서는 왜 그래도 땀줄기가 비오듯 흐르던지 그때 은자 목줄기를 보니 땀과 때와 엉켜 거무죽죽한 물이 흐르고 있대요. 워메 은자 니도 겁나게 더운갑다잉. 목에 그냥 때국물이 줄줄 흐른다야.
아이고, 가스나 사도 남말하고 자빠졌네. 그러는 니는 뭐, 니 목아자에는 뭐 달짝지근 설탕 콩물 흐르고 있는 줄 아나. 아이고, 니 목에서도 때국물 흐르고 이씨야. 까마귀가 뭐 완전 친구가 저거겠구만. 우었다, 아이고. 아이고, 그나저나 뭔 놈의 날씨가 이라고도 덥다냐. 우리 엄마 말 맞다나 아주 날씨가 아주 그냥 생감자 삶듯이 푹푹 쪄본다, 쪄버려.
그때도 더웠나 봐요, 여름은.
여러분 더웠죠? <laughs> 그럼요.
그렇게 날씨가 더워서일까요? 그날따라 집이 왜 그렇게 멀게 느껴지던지 그렇게 소금에 절인 오이 마냥 축 늘어져 털레털레 걸어가는데 갑자기 은자가 또 이러더군요.
야, 미선아. 그냥 걸어가면은 심심하니까 우리 노래나 부르면서 갈까나?
뭐 노래? 음악 하시나? 날도 뜨거운 죽겠는데 뭔 노래요? 난 싫어. 목도 아프고 더워서 노래 부를 힘 없단가. 니나 불러.
아이, 나 혼자 부르면 재미없잖아. 그러지 말고 우리 노래 같이 부르면서 가자. 니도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면서 그러냐. 가만히 있어봐라. 뭔 노래가 좋을거나. 아, 우리 학교 교가 어때요?
뭐요? 교가? 어이구 참 내가 가시네. 너는 험한 노래 중에서 해부르면 교가가 무슨 교가냐. 촌스럽게.
가스나야, 교가가 촌스럽게 뭐가 촌스럽다 그러냐? 어? 나는 우리 교가 중에 이순신 장군님도 나오고 좋기만 하더만. 태태 가스나야, 너 안 할란 말아야? 지 주둥아리는 뭐 금으로 도배된 주둥아리인 것 마냥 참 더럽게 비싸게 굴고 있구만. 나 혼자 부르면서 갈 텐기 니 절대로 따라하지 마라. 그냥 따라하기만 해봐 집에 그냥.
알았어. 그렇게 으름장 놓으며 섬머스마 은자는 우리 학교 교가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람 마음이란 참 종잡을 수가 없는 법. 은자가 목이 터져라 교가를 불러대니 옆에 따라가던 저도 모르게 교가가 흥을 흐르 입에서 나오기 시작하대요.
봉산 정기 아래 충무공 이순신의 떠들어 희망찬 내일 달려가는 우리 새 희망.
구봉산 정기 아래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오를 받들어 희망찬 내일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는.
엄마.
엄마 엄마 가슴 안 한다. 너 왜 따라하고 있냐?
아, 됐어. 우리 학교 교가 부르겠다는데 네가 뭔 상관이여. 큰 구봉산 정기 아래.
구봉산 정기 아래.
허허, 큰 소리로 구봉산 정기 아래 은자와 함께 누가 입이 크나 자랑을 하듯 입이 째져라 크게 부르며 집에 가는데 이게 웬일이래요. 저의 몸에서 나는 땀 냄새인지 자꾸 똥파리 몸주위에 끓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따, 뭔 놈의 파리가 이리도 쥐끌어 다녀. 아이고 들어, 아이고.
야, 네가 좀 먼저 씻어라. 몸에서 그렇게 때국물이 줄줄 흐르니까 네 똥파리 냄새 맡고 그걸 끓는 거 아니여. 에이, 이놈의 똥파리. 허이, 저리 가라.
아이고 가신 지는 뭐 깨끗한 줄 아나 참. 나는 표가나 불란다. 구봉산 정기 아래 충무공 이순신 장군을.
정기 아래 이순. 그러면서 은자는 파리에는 신경도 쓰지 않고 교가를 불러댔고 저도 질세라 금방 은자를 따라 교가를 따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저희 교가의 크라이막스 부분이 좀 높거든요. 삑사리가 나지 않기 위해 최대한 입을 벌려 노래를 크게 부르는 순간, 아, 그러면 더러운 똥파리가 제 목구멍 속으로 획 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이 나라의
아, 야, 너 왜 이래?
와,
미선아, 너 갑자기 왜 그러냐? 어?
어디야, 목구멍에 파리가
뭐?
와버려서 어쩜 좋냐?
아니, 뭐셔? 저 파리가 목구멍 속에 너 들어와 버렸다고? 어?
아이고.
<laughs> 이거 꼬시네, 가스래. 그렇게 금주등이 맨키로 비싸게 굴더만 금주등이 똥파리가 확 들어와 버렸네.
<laughs> 여기까지는 왜 심한 웃음이 나오냐? 그러니까 네 왜 노래 부르고 가냐? 오메 오메.
<laughs> 아이고, 어쩌다가 파리 그러니까 그것도 똥파리를 먹었대. <laughs> 그래도 뭐 죽었냐. 이미 네 뱃속으로 확 들어가 본 것을 어떻게 뺄 수도 없는 것이고 그냥 이렇게 소화가 잘 되게 침이나 꼴깍꼴깍 삼켜버려라. 그럼 똥파리 그까이 그 똥으로 막 싸버리면 되는 것이지. 뭔 걱정이 안 그냐. <laughs> 미순이는 똥파리를 먹었대요.
아, 그러면서 절 놀려대는 은자를 보는데 어찌나 속이 뒤틀리든지 하지만 일단 저에겐 제 몸에 있는 똥파리를 꺼내는 게 급선무였고 전 길가에 대고 콱 거리며 토를 하기 시작했다.
먹었대요. 똥파리를. 아유, 너 너 괜찮냐? 아이고, 니 근데 참 보기보다 비가 겁나게 약한갑다. 내 어릴 적에 만나게 묶어있던 밥에서 다 바퀴벌레 나왔는지 나 그냥 그런갑다 하고 막 씹어먹었는데 우찌 가스나 그래.
뭐 바퀴벌레? 바퀴벌레.
아이고, 아이고, 야, 아이고, 야, 너 아침에 너 뭐 먹? 아이고, 오만 잡다한 거 다 알아. 아우, 야, 콩나물국, 야, 아이고. 우리 엄마도 아침에 콩나물국 끓여줬는데 너도 콩나물국 먹었구나. 아이고, 더러워.
그러면서 은자 가시나 지가 토해낸 내용물을 일일이 살펴보는 게 아닙니까? 그 순간 제 친구 은자가 어찌나 혐오스럽더런지요. 하지만 어느 정도 속을 비우고 나니 요동치던 저의 속도 언제 그랬냐는 듯 잠잠해졌고 저와 은자는 어느새 저희 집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우리 엄마가 파리채를 휘두르며 이러시는 게 아닙니까?
아이고, 아이고, 뭔 놈의 팔에 이렇게 많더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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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이고, 들어. 아이고, 여러분.
어휴, 엄마 나 왔어라.
아이고, 정말로.
은자도 같이 왔어라.
응, 가만히 있어. 응, 그래. 우리 막내딸이, 아이고, 왜 이렇게 힘이 이렇게 없을 거이? 너 혹시 더위 먹은 거 아니냐? 얼굴이 그냥 말이 아니구만. 가스나가 학교에서 뭔 일 있었냐?
아, 뭔 일 있긴 뭔 일 있어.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런데 엄마 시방 뭐하고 있는겨?
보면 뭐를 뻔하냐. 뭔 놈의 파리가 하고 마는가. 당최 일어날 수가 없다. 아이고, 저짝 좀 봐라. 저 파리 잡은 거 다 모아놨다. 아주 산이다, 산.
그놈의 파리, 그날따라 파리란 녀석은 왜 그리도 제 주위에서 떠나질 않는지, 게다가 엄마가 모아놓은 파리 시체를 보니 속이 또 뒤틀리기 시작하더군요. 엄마, 파리를 잡았으면 내다 버릴 일이지 뭐 한다고 저라고 모셔뒀는가. 빨리 갖다 버려.
아이고, 불안하지. 야가 왜 이리요? 파리, 아니, 파리를 뭐지 한두 번 봤냐? 파리를 잡으면 모아도 다 한꺼번에 버리자. 그럼 누가 일일이 잡아서 그거 하나씩 버리냐?
아유 몰라. 그 파리가 제 목구멍으로 넘어가 버렸단 말이요. 그러니까 내 앞에서 파리 좀 치워달란게 좀.
무엇이야? 파리가 목구멍 속으로 들어와 버렸다고? 아이고, 아니, 가스나가 목구멍을 못 튀게 벌리고 있었길래 이 세상에 파리가 목구멍 속으로 다 들어왔냐? 참 별일이 다 있네.
몰라 몰라. 은자 저 가시네가 노래 부르자고 혀갖고 그랬어. 엄마 더워. 파리약은 그만하고 수박 화채 줘. 나 학교 갔다 오면 수박 화채 준다고 했잖아요.
응, 그래. 좀만 기다려. 엄니가 안 그래도 시방 맹글어 놨다.
아, 그러면서 엄마는 부엌으로 뛰어 들어가셨고 잠시 후 수박 화채 두 그릇을 들고 다시 뛰어오셨습니다.
아이고, 은자 니도 덥제? 얼음 띄었으니까 시원할 거구먼. 학교에서 올 시간 다 돼가길래 일하고 미리 만들어갖고 냉장고에 넣어놨다. 더우니까 시원하게 물어잉.
엄마 잘 먹겠으라. 그러면서 수박 화채 한 숟갈을 떠 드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수박 화채, 수박씨가 둥둥 떠 있는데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순간 그 수박씨가 제 눈엔 똥파리로 보이는 게 아닙니까? 글쎄.
내 먹어봐라. 내 먹어봐라.
왜 엄마 똥파리 왜 어휴.
아이고, 아니, 야, 왜 헛구역질을 했었는데, 야, 똥파리가 어딨어? 어? 어디?
여기 똥파리 있잖아요. 똥파리 화채. 똥파리.
아이고, 야가
지발 파리 좀 내놔 앞에서 치워달란게.
와 이려? 이게 수박씨지, 이게 어디서 똥파리로 보이냐? 아이고, 얘가 참, 빨리 먹어라, 얼른!
그러면서 엄마는 제 입 앞에 수박 화채를 갖다 대셨지만 도저히 그 수박을 먹을 수가 있어야죠. 저는 수박 화채를 한 입도 먹지 못한 채 숟가락을 내려놨는데 그때 그런 제 앞에서 수박 화채 국물까지 쭈르륵 마시며 개걸스럽게 먹어대던 내 친구 은자.
아우, 음에. 맛만 좋구만. 어디 파리가 있다고? 야, 너 그거 안 먹으면 내가 먹자. 내가 먹자. 아우, 맛만 좋구만.
아유, 그걸 친구라고 그렇게 파리와의 악몽이 있던 그날 후로 저는 파리만 보면 기겁을 하고 달아나는데요. 제가 전생에 파리의 연인이었을까요? 전생에 파리의 연인이었을까요? <laughs> 몇십 년이 흐른 지금이나 옛날이나 파리가 제 주위로 붙는 걸 왜일까요? 왜 정말이지 파리 없는 세상에 저는 살고 싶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아,
파리. 그 파리의 연인이구나.
뉴스에 나온 거 봤어요? 5070 대만에서 뉴스 시간에 여자 원서가 목에 모기가 들어가가지고 몇 번 중지된 적이 있어.
아, 저거, 그 인터넷에서, 예, 봤어요.
예.
예. 7345님은 저는 수박 먹고 있는데, 파리가 콧구멍으로 들어가고 한초코를 받고, 꽉! 이렇게 하면은 <laughs> 빠져나와요. 네, 빼냈어요. 아우, 지저분하긴 하다.
그때 방송에서 그 아나운서 앞으로 파리 이렇게 날아다닌 거 그게 제일 웃었어.
예. 네. 네.
그 해 가장 웃겼어.
웃겼어요. 예. 우리나라에, 예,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었던 일이야.
일단 웃음 빵 터졌잖아요. 아, 5331님 만두 드시고 계셨구나. 아유, 아버지. 만두 맛 다 떨어져 버렸어요. <laughs> 아이고, 들어. <laughs> 아, 788.
아,
아, 방금 간식 타임이라 빵이랑 수박 먹었는데. 아우, 속 뒤틀려. <laughs> 예. 3628님은, 덥다, 이런 문자는 진짜. 내 안에 팔이 있다. <laughs> 내 안에 팔이 있다.
아, 내 안에 파리 있다.
예.
그 날개 짓하는 게 굉장히 기분 언짢을 거예요.
네.
목으로 들어가면은.
아, 아버님 구체적으로 그렇게 설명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식도로 내려가면서.
네. MBC 라디오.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둘. 재밌어요. <laughs>
아, 부산 진구 초읍동에 사시는 백정숙 씨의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두 번째입니다. 제목, 궁금한 게 있어요.
<laughs> 네.
궁금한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가족은요, 택시 운전을 하는 남편과 공장에 다니는 저, 대학생 딸, 그리고 중학생 아들, 이렇게 네 가족이 알콩달콩 잘 살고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저녁이었죠. 온 가족이 거실에 둘러앉아 요즘 한창 인기 있는 드라마 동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동이를 한창 보던 남편이 자신의 머리를 쓸어 올리며 이러는 거예요.
아이, 부럽다. 동희는 얼굴도 이쁘고 저 머리숱 좀 봐. 어우, 근데 나 이게 뭐냐? 여보, 내 머리 좀 봐. 나 어찌 요즘 들어 머리가 더 빠지는 것 같아.
그래요. 어디 좀 보입시다. 아이고, 진짜 그러네. 여기 머리 중간이 환하게 막 속이 보이네.
그렇지. 속이 훤히 보이지. 아, 나 이거 대머리 되는 거야. 큰일 났네.
아이고, 그 아버님은 머리카락 엄청 많았잖아. 그래, 유전은 아닐 건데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아니야. 내 원래 대머리는 한 대씩 한 대씩 내려가야 맞는 거라고 하던데.
그때였죠. 잠자코 TV를 보고 있던 아들 녀석이 이러대요. 아빠, 한 대씩 데려가야 맞다니? 한 대씩 맞으면 아빠같이 대머리 된다는 거야? 아씨, 나 머리통 진짜 많이 맞았는데, 씨. 너 그럼 대머리 되는 거야, 아빠?
아니, 그런 말이 아니고, 임마. 아빠하고 성수 너하고 일대가 아니냐. 그리고 성수하고 할아버지하고 네가 2대고, 그치?
어려워, 어려워. 남편이 여기까지 설명했을 때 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지 멍하게 남편 입만 쳐다보고 있대요. 그러자 남편은 다시 한번 숨을 가다듬고 설명을 시작하더군요.
야, 성수야. 그러니까 잘 들어봐라. 너 할아버지 살아계실 때 할아버지 머리 봤지? 그치? 그때 할아버지 머리숱이 어땠냐? 많았지?
예, 그런 것 같아요.
뭐? 그런 거 같다니, 이 녀석. 너 그렇게 할아버지 생전에 그렇게 무관심했어?
아니, 아빠 왜 화를 내세요? 할아버지께서 시골에 사시니까 내가 명절에 한 번씩 보는데 그럼 제가 그걸 어떻게 다 알아요?
아, 그래, 알았다. 알았어. 뭐 어쨌든 할아버지는 머리숱이 많았는데 아빠는 숱이 적지 않냐? 그러니까 한 대씩 내려가야 맞다는 건 아빠가 대머리가 되면 성수 너는 대머리가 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성수 네가 결혼할 거잖아.
아빠, 나 결혼 안 할 거예요.
뭐 임마?
말이 안 통해.
아니, 결혼을 왜 안 하노 네가?
난 결혼 안 하고 엄마랑 같이 살 거예요. 나 엄마하고 그렇게 약속했어요.
야, 마, 사람이 태어나면 너도 아빠같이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야지. 결혼 안 한다니 그런 말 할머니나 다른 사람한테 함부로 하지 마라. 알겠니?
얘기가 다른 쪽으로 새버린 틈을 타서 제가 나섰습니다.
아유 참, 당신이 잘해봐. 성수가 결혼 안 한다는 말을 왜 했겠어?
뭐라고? 아니 그럼 성수가 결혼 안 한다는 게 다 내 탓이라고?
아, 그럼 아니야. 혹은 날 술 마시고 나한테 잔소리하고 술주정이나 하고 그러니까 애들이 결혼 안 한다는 거지 뭐.
뭐라고? 여기서 지금 그 얘기가 왜 나와? 지금 대머리 유세에 관해서 <laughs> 진지하고 얘기했는데 됐고. 자, 성수야, 아까 아빠가 어디까지 얘기했노?
남편은 제 얘기에 뜨끔했는지 말머리를 돌리며 다시 아들을 붙들고 얘기를 시작하대요.
야, 성수야, 그러니까 아빠가 아까 말했듯이 아빠가 대머리면 성수 니는 대머리가 아니고 성수 네 아들이가 대머리가 된다는 얘기다. 이제 아빠 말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
아, 그러니까 아빠가 대머리면 나는 대머리 안 되고 내 아들이 대머리가 된다는 그런 얘기죠?
그렇지, 그렇지. 넌 누군 닮아 이렇게 똑똑하냐? 하하하하.
아싸! 그럼 나는 대머리 안 되는 거네요? 아싸!
아, 그게 그렇게 좋으냐? 네 아빠가 지금 머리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laughs> 어쨌든 나는 대머리 안 되는 거잖아요. 그때였습니다. TV 화면에 잠깐 눈을 돌린 아들이 대뜸 이런 질문을 하대요. 근데 아빠, 옛날에는 대머리인 사람이 많았어요?
응? 그렇지. 옛날에도 많았었지.
아빠, 그럼 조선시대에도요?
조선시대 글쎄 그때도 많았을걸.
그래요? 근데 아빠 옛날에는 저렇게 갓을 쓰고 다녔는데 대머리인 사람들은 어떻게 갓을 썼어? 남편은 아들의 말에 잘못 걸렸구나 하는 표정이었죠. 하지만 어쩝니까? 이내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얘기를 시작하더군요.
성수야, 갓이란 건 말이다. 어른이 돼야 상투 쓸고 상투를 틀고 쓰는 거야. 저거 봐라. 다 어른들이 쓰고 있잖냐.
아니, 그러니까 아빠, 저기 대머리인 사람들은 상투를 못 털잖아요. 내가 궁금한 거는 대머리가 많은데 어떻게 갓을 썼냐니까요.
그러니까 말이다. 아, 그래. 옛날에는 공기도 좋고 환경 오염도 안 돼서 대머리가 없었겠지. 성수 너도 사극 보면서 대머리 못 봤잖냐. 그치?
그러네요. 나 못 본 것 같아요.
그래. 성수야, 그러니까네 너도 대머리 안 되려면 음식 골고루 먹고, 성수가 네가 제일 싫어하는 야채도 많이 먹어야지. 안 그러면 대머리 된다.
아, 아빠는? 아빠가 아까 한 말이랑 다르잖아요. 난 대머리 안 된다면서. 아빠 입으로 그렇게 말해놓고선.
아, 그거야. 그런데 성수야, 그건 모르는 기다. 재수가 없어서 <laughs> 네가 한 대씩 안 건너뛰고 바로 성수 니도 대머리가 될 수도 있는 기다. 성수 네 학교에서 배웠지. 요즘엔 지구 온난화다 뭐다 환경이 더 나빠지고 있으니까네. 그걸 가능성이 더 커. 그러니까 너도 조심이야. 환경 오염에 관해서도 관심 많이 갖고 <laughs> 공부도 열심히 하라 말이다. 알았지?
우리 지금 사투리가 전국을 넘나들고 있어, 지금.
응, 왔다 갔다 하지.
남편은 구렁인 담 넘어가듯 얼렁뚱땅 위기를 잘 떠넘기더군요.
아우, 당황해서 그래.
얘기의 시작은 분명 머리 빠지는 얘기였는데 이야기의 끝은 도대체 이게 왜 환경오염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말이죠. 여하튼 남편은 환경오염에 대한 이야기를 끝으로 아들을 재우려고 막 다그치더군요.
야, 성수야, 얼른 자라. 자, 내일 학교 가서 너 안 졸고 공부 열심히 해야지.
아빠, 저 아직 잠 안 오는데요. 좀만 더 있다 잘게요.
어허, 아빠가 이제까지 설명했잖냐. 너 대머리 안 되려면 <laughs> 얼른 들어가서 자야 된다. 얼른.
그리고 남편과 저도 침대에 누웠는데요. 저도 정말 궁금하대요. 조선시대에도 대머리가 있었나 없었나 말이죠. 여보, 근데 정말 조선시대에도 대머리가 있었을까?
아, 글쎄. 아까 성수가 묻길래 나도 깜짝 놀라서 대충 얘기했는데 잘 모르겠는데 내일 아침에 택시 손님들한테 물어봐야겠다.
그러더니 다음날 우리 남편 정말 택시 손님들께 이러고 물어봤답니다.
저기요, 제가 뭐 하나 여쭤봐도 됩니까?
네, 뭔데요?
아, 그러니까네 조선시대에도 대머리가 있었을까요?
네? <laughs> 글쎄 잘 모르지만 뭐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지 않았을까요? 아닌데 갑자기 그건 왜요?
아니, 그게요, 어제 TV에서 사극을 보는데요, 우리 아들이 글쎄 대머리인 사람이 갓을 어떻게 쓰냐면서 조선시대에도 대머리가 있었냐고 질문하는 거예요. 아, 제가 그걸 어떻게 압니까? 제가 어제 그거 대답해 주느라고 안 그래도 없는 머리에 머리가 더 빠졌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놈 참 질문 멋지게 하네. 아, 근데 그 정말 조선시대 때 대머리인 사람들은 갓을 어떻게 쓰고 다녔을까요? 이게 머리가 있어야 상투도 틀고 갓도 쓸 텐데 말이에요. <laughs> 아, 저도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결국 그날 남편은 손님들께도 시원한 답변을 얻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혹시 두 분은 알고 계십니까? 조선시대에는 대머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말이죠. 혹 알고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 남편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여보! 요즘 들어 스트레스 많이 받아 점점 머리 빠지고 있는 우리 남편. 무더운 날씨에도 택시 운전하느라 고생이 많은데 좀만 더 힘내. 아무리 머리가 빠진다 해도 나는 당신이 세상에서 제일로 멋있어. <laughs> 아, 갑자기 궁금해지네.
아, 저한테 묻지 마십시오.
옛날에 진짜 있었을까?
저는 조선시대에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린 살았어요? <laughs> 진짜.
잘 모릅니다. 그때 안 살아서.
야, 이거 여기 이분 0337. 나도 성수인데 <laughs> 성수는 결국 빠진단다. <laughs> 아우, 왜 그러세요? 네. <laughs> 아, 저희가요, 인터넷으로 그래서 검색을 좀 해봤어요. 근데 그 어떤 그 모발 외과 의사 선생님께서 쓰신 기사가 있더라고요. 요거 하고 나서 문자 좀 소개해드리죠.
예.
대머리도 상투를 트는 데는 지장이 없다. 대부분 앞머리나 정수리 부분만 머리가 없기 때문에 주위의 머리만으로도 충분히 상투를 틀 수 있기 때문이다. 일설에 의하면 일부 한량들은 오히려 여름철 더위가 심할 때는 일부러 정수리 부분의 머리를 자르고 주변 머리로만 상투를 틀기도 했다. 또 수염도 요즘의 가발처럼 가채를 만들어 악여 등으로 붙였다고 전해집니다. 오, 새로운 사실이야. 그러네요. 아, 여기 1105님이 좀 아시는 분이었나 봐. 옛날 사람들은 머리가 없으면 뒷머리를 올린 건 아닌가? 오, 맞는 말이네요. 지금 여기
뒷머리도 없으면 어떡하고.
뒷머리는 거의 있대요. 예, 주변 머리잖아.
예?
<laughs> 주변 머리는 거의 있나 봐. 빠지는 스타일이. 예.
이거는 이건 이게 해결이 안 되는 문제예요, 지금.
박준영 씨는 뭐예요?
아까는 권태기, 지금은 대머리.
대머리.
내 친구 대머리 권태기는 <laughs> 오늘 참 기쁜 날이네. 2시간 방송 타고. 권태가 소주 한잔 하자.
권태기. 근데 대머리세요, 권택 씨가? 죄송해요. 오늘 다 나왔네, 대머리 권태기. <laughs> 네. <laughs> 재밌다. 아유, 참.
영세인 그는 두 개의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침실 2개짜리 아파트, 침실 3개짜리 아파트, 친구들과 공유할 수 있는 1kg, 다른 아파트는 가족에게 임대합니다. 매달 그는 약 30코인을 잃습니다. 사업비를 제외하면 어린 물은 15년 가까이 되어야 합니다. 잔인하고 현실처럼 들리지만 나는 바라는 법만 알고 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나도 이마에 손을 얹었습니다. 저는 28세 엔지니어입니다. 연봉 23,000달러는 아주 적지만 사세요 사세요 맞습니다. 언제 집을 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좋아, 좋아, 이 땅. 밤은 꽉 차 있지만 평범하고 길고 종종 일주일 내내 이마에 손을 얹고 생각하지만 알 수 없습니다. 그 주말에 나는 당신을 다시 만났습니다. 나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게 뭐죠? 그런데 너무 부끄럽습니다. 당신은 어렸을 때 휴대폰을 버리고 새 아이폰을 구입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집은 괜찮습니다. 계속 조사해왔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 소년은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형제님. 이분은 제 손님보다 젊고 재능이 있는 제 친구입니다.
여러분 중 일부는 고객에게 줄 휴대폰을 구입하는 이야기에 익숙합니다. 내 친구들 하악어 두 마리, 영리하고 다정하며 제품에 대해 잘 알고 있는데 어떻게 물건을 팔 수 있습니까? 20세에 그는 자신의 집을 사고 자동차를 기부할 수 있었습니다. 2K, 5세의 켄 씨는 아직 졸업하지 않았지만 재정적으로 성공했습니다. 숫자를 가지고 노는 것은 많은 상어들이 단골 고객인 당신을 존경하게 만듭니다. 가지고 놀았어. 오늘 밤에 우리는 냄비를 먹기 위해 만났습니다. 그날 너랑 1,000원에 전골 먹으러 갔었어. 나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고객 심리를 분석하고 시장을 분석하십시오. 하지만 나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다. 나는 기술이나 기계에 대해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1학년 하씨는 남매를 따라 일을 했고